치킨 먹을 때까지 진짜 녹음한다. 어디 가지? 민춘이 찍어봐요. 제가 많이 찍었으니까. 바로 와요?
여기 반 갈라서 약간 이쪽으로. 그래야 언덕 올라가기가 편하니까. 여길 먹으면 더 좋고, 그걸 먹어놔야 언덕을 잡기가 편하고 그런 거라. 많다. 많구만은 우리 쪽으로는 안 떨어지고 애들 다 가운데랑 우리 쪽으로 따라오는 거 하나 있다.
네.
늦게, 조금 늦게 따라. 가운데랑 우리 쪽 사이에.
아, 나 이상한 총 써야 되는데.
바로 앞에 뭐. 아이고, 뭐야 이거. 옆구리 각이 있네. 천천히. 나이스.
이씨,
디비에스.
점프 디비에스 처음 맛보지. <laughs> 야, 코치.
<laughs>
아, 얘가 처음 있는 애가 안 죽은 이유가 있었구나. 잘.
왜?
한쪽이었어요.
응.
까비.
옥상을 왜 탔어 위험하게.
딸피. 나이스.
진짜. 바로 앞에 있다. 내 앞에. 나이스. 나이스.
보인다, 이 짜스가.
아, 근데 또 카라켄은 쓸만해. 카라켄은 끝까지 쓸만하지.
우와, 얘 석궁 들고 있는데? <laughs> 어허, 좀 치는데 쟤?
더 변태가 있었잖아.
저도 석궁을 써볼까?
싸워서 끝났을 수도 있고. 근데 우리가 체크를 못했으니까 그거는 넘어가고. 없을 만한 곳으로 빼면 돼. 어디로 가야 하오?
근데 여기, 여기로 가면 죽어요, 백 퍼센트. 지금 옆 뒤, 뒤에서 총소리 겁나 나가지고. 네, 들어가는 순간 죽어요.
어디로 가야 하오?
그냥 한 턴만 더 쓸 것 같은데 살짝만 걸치고. 어, 이쪽이다. 이쪽 돌. 여기도 있다.
뒤에 하나 더. 뭐야 이거?
민수 조심!
뭐야? 지류, 지류 왜 이래?
집에 하나 더.
집에 있어요?
얜 죽였고 딴 이거 딴 놈이야.
네. 계속 보고 있어요.
내려갈 각부터 봐. 얘네 막는 거보단 내려가는 거 각 봐. 쟤네 아마 반대로 내려갈 거야.
나이스 끝. 여기도 있어요.
저 조그마한 일평집에 살아있나 모르겠다. 양각 맞고 죽었을지 살았을지.
어, 방금 뒤에 총소리가 듣긴 했는데 키가 없어서.
일단 약간 베린이 같긴 했거든? 넌 최대한 저 담벼락 끼고 도는 각 봐야 될 것 같은데? 위에 둘이랑 네가 아까 멀리 봤다는 거 있잖아.
네, 이렇게 한 명이요.
그거 하나 저 집 하나 우리 둘 이렇게 같긴 한데. 음, 닌 최대한 자리 잡아.
네, 자리 잡았어요.
내가 얘네를 막아야 되는 거야.
저희 뒤에 쏜다. 뒤에 사람? 얘가 잡아줌. 얘 엠케이다.
쟤랑 얘랑 딴 팀일 텐데 하나하나씩 남았네.
네, 딴 팀이에요, 딴 팀. 네. 이 대, 이 대 일 대 일.
저 엠케이를 무조건 죽이긴 해야 되고 내가 네가 최대한
엠케이 온다. 여기?
얘한테 안 맞는 각에서 견제 지키면 되긴 하거든.
네.
어 좋아. 엠케이가 잡으면 나 나이스다.
어?
어 뭐야 얘가 이겼다.
벡터가 잡았다고?
어 내 내 앞에 봐줘.
붙을게요.
천천히 해.
네.
기다리면 이긴다 이거. 나 삥도 하나 있고.
조끼 먹었어요. <laughs> 여거지!
<laughs>
치킨, 치킨은 이렇게 먹는 거라고!
어떻게 할 줄을 모르게. 아 근데 마지막 자기장 잘 들어왔다 이거.
치킨은 이렇게 먹는 거지.
야 이거 기다, 기다리길 잘했네 이거. 서로 서로 죽여주고. <laughs>